2,000원짜리 쳤는데 전체 판돈이 한 50만 원 정도 됐다 그러면은 도박죄가 유죄가 나옵니다.
네. 형사 전문 해결사 TV 김도훈 변호사.
이정식 변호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은요, 범죄도시를 보면 이제 거기서 주된 범죄 내용이 나오는, 네.
도박범죄 나왔죠. 도박범죄가 나왔고요. 도박범죄에 대해서 오늘은 좀 법률적인 이슈들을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음,
예, 예.
네네네. 그러면은 이런 해외 도박 조직들의 체계나 구성, 역할은 어떻게 될까요?
아, 이게 되게 유사해요. 사실은 이런 금전적인 범죄들은 총책이 있고요.
음,
관리하고 운영하는 운영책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게 해외에서 있다 보니까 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음,
통장 모집책도 있고 통장을 이제 빌려주는 조직범죄자들도 있고요.
음.
그리고 또 환전책이 있습니다. 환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건 모집을 해야 되잖아요.
회원 모집.
모집책, 회원 모집하는 모집책들이 있습니다.
모집이라고 하니까 이 범죄도시에서 그 장면이 생각나네요. 장이수가 그 여형사랑 같이 카지노에 가가지고 거기서 좀 한 판에 올인해서 다 잃은 다음에 저기 VIP실로 불러가지고 거기서 이제 또 그 장면이 나와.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모집책이 될 수 있겠죠. 예, 예.
거기서 그 실장이 전체 조직에서는 모집책이었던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주 다양한 역할들을 본인들이 하고 있죠.
네. 도박으로 인해서 만약에 검거가 된다. 그러면은 뭐 각 그 도박 범죄 조직에서 그 직책별로 형량이 뭐 어느 정도 되는지. 네.
어떤 법이 적용되느냐에 따라 약간 다르긴 한데, 단순 도박이다.
음,
일회성으로 한번 게임한 거다.
네.
뭐 이렇게 주장하면서, 근데 판돈이 좀 커서, 예, 도박죄로 이제 입건이 되시고 피고인이 되셨다 그러면 단순 도박이다 그러면 벌금형이에요.
음, 네.
벌금형인데 이게 상습으로 간다 그러면은 징역형이 들어갑니다. 3년 이하 징역을 받을 수 있고요.
네.
벌금도 2천만 원 이하까지 나올 수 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범죄단체 조직죄로 간다 그러면은 4년 이상의 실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난 아르바이트 하고 와서 그냥 단순히 무슨 일을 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손님 안내만 하고 이랬는데 공범이 됐다.
그쵸.
그런 경우에는 변호사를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범죄도시에서 보면은 그 영상 송출할 때 카드게임 딜링 하시는 여직원들이 있었잖아요.
네, 예.
여자 딜러분들. 그런 분들은 뭐 자기는 와가지고 딜러 역할 하라고만 했다. 이거 가지고 비정상적인 불법인 줄 몰랐다. 이렇게 해도 사실은 그분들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호사를 선임하셔야죠.
네.
그리고 또 전체 도금 금액에서 본인들이 가져가는 수익들이 거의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조직범죄, 그러니까 범죄단체 조직죄가 이제 성립을 하게 되는데요.
음, 네네.
그리고 또 물론 이제 특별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어떤 법이 적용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높은 영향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돼요.
제가 생각할 때도 자기는 진짜 그 딜러 공고 보고 와서 카드 딜링만 했다라고 말하는 게 수사기관한테 먹힐 것 같진 않아요, 느낌이.
노름이라는 표현을 예전에 많이 썼었는데 그게 원래 놀이라는 것들을 빨리 발음해서 이제 노름이라는 표현이 된 거거든요.
음, 모름.
판례에서도 명확한 기준은 없어요. 그래서 뭐 100만 원 이상이면 도박이다, 뭐 50만 원 이상이면 도박이다, 이렇게 기준이 없어요.
그렇죠. 네.
다만 그런 것들을 할 때 그 사람이 왜 그 놀이 혹은 노름에 빠져들게 됐는지, 그리고 또 그 사람의 월 소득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또 거기에 판돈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도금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따라서 판례 역시도 아주 고민을 많이 하고서 어떤 건 도박이다, 혹은 오락, 게임이다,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음, 어. 그래도 러프하게나마 경계선이 있기는 하죠. 뭐 한 50만 원, 100만 원 넘어가는 수준이 되면, 네.
그렇죠. 굳이 이제 최근 판례를 제가 기준으로 말씀드린다 그러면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던 피고인인데 아르바이트에서 월 100만 원 벌어요.
음,
이 사람이 화투놀이, 소위 이제 고스톱이라고 하는데 고스톱에서 점 2,000원짜리 쳤다. 꽤 크긴 하죠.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도요.
네.
근데 2,000원짜리 쳤는데 전체 판돈이 한 50만 원 정도 됐다 그러면은 도박죄가 유죄가 나옵니다.
네.
소득이 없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다 이런 분들이 흔히 뭐 판돈 10원, 100원 이렇게 해서 재미로 막 3,000원, 4,000원 된다 이런 것들로 다 처벌할 수는 없겠죠.
네.
그런 것들은 통상적으로 놀이나 오락, 게임으로 보는 게 판례 입장인 것 같습니다.
음. 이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게 현실적인 건 도박장을 개장한 것도 문제지만 다 사이버로 접속해서 인터넷 도박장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 컴퓨터로 도박을 하게 하고 또 그런 것들을 국내에서 하지 않고 해외에서 또 서버를 만들어 가지고 하는데 요즘 이런 해외 도박 사이트나 온라인 범죄 조직들의 실태나 처벌 현황은 좀 어떻습니까?
아주 큰 문제입니다.
네.
최근에도 이런 것들이 지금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정부의 특별기구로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라는 것까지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최근에도 언론 보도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어른들만 하는 게 아니라 청소년들이 여기에.
아, 맞아요.
예.
뉴스를 보니까 청소년 도박이 또 약간, 네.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아무것도 모르는데 접속하는 거는 이 친구들도 할 수 있잖아요. 이게 너무 큰 문제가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서 이런 업장을 개설한다든지 이러면은 추적이 너무 쉽잖아요.
음, 바로 잡히죠.
대한민국에서는 그냥 잡힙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영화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양태들이고요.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들도 보니까 동남아 쪽에서도 특히 조금 더 아직 국가 제도가 조금 완비가 덜 된 느낌이거나 조금은 치안이 부족한 미얀마, 라오스, 또 필리핀 뭐 이런 등지에서 보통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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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경찰력이 뭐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안정적이고 어떤 도박 범죄자들 그리고 또 조직들을 일망타진했다라는 보도들 여러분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음,
그래서 검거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예전에는 그냥 도박죄 혹은 상습 도박죄 이 정도에 머물렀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음, 음,
지금은 근데 워낙 그 규모가 커졌고 또 청소년들까지 빠져들고 있습니다.
음.
조심하셔야 되고요.
되도록이면 그런 일을 안 겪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 앞으로도 좋은 주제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정식 변호사였습니다.
김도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